이거 보이나? 이거 제가 할 얘기 좀 있거든요. 이거 경북 외국어대학교에 입구에 가면 이 장독대가 똑같은 게 디자인 똑같습니다. 지금 제가 외국어대학 갔다 왔잖아요. 딱 돼 있어요, 장독대가. 그러니까 이 학교 재단은 장독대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의 땅에, 이런 말이 있는데 여기 기독교 재단 같네요. 여기 뭐 마태복음, 요한복음, 경북과학대학교는 정말 예쁜데요. 이 학교가 조금은 문제가 있었다고, 조금이 아니죠, 많이죠 사실. 문제가 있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으신 분은 뉴스타파를 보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재정지원 제한대학이 됐었습니다. 2013년도부터 쭉. 그리고 경북외국어대학교가 폐교가 됐었잖아요. 거기에 맞물려가지고 같은 재단이기 때문에 이 학교도 아마 재정지원 제한 대상이 D등급으로 됐다가 17년도부터 이제 슬슬 회복기가 이르러서 18년도에는 다시 재정지원을 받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현재는 지금 장학금 제도나 이런 게 어느 정도 완비돼 있다고 하니까 학생 여러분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 학교 학생은 솔직히 개인적으로 조금